아이 아프면 KL에서 이렇게 하세요. 한국어 통역 받는 병원 응급 루트 완전 정리. 말레이시아 KL에서 아이가 갑자기 아프면 어디로 가야 해요? 그리고 한국어 통역 받을 수 있을까요? 오늘은 실전 루트만 쏙 빼서 알려드립니다. 저장해두면 마음이 놓입니다. 소아과 강점이 있는 KL 클랑밸리 주요 병원과 한국어 통역 요청법, 그리고 응급대처 요령까지 한 번에 정리합니다. 병원별 특징은 아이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응급인지 외래 일반 진료인지부터 구분합니다. 즉시 응급이야르 호흡 곤란 3개월 미만이거나 38도 고열, 경련, 의식저하, 심한 처짐, 심한 탈수, 소변 급감, 눈물 없음, 혈변 지속, 구토가 지속될 땐 가까운 24시간 응급실로 바로 가세요. 그 외 급하지만 차량 이동 가능 39 이상 고열이 오래 지속되거나 심한 복통, 귀통증, 발진, 24시간 이상 구토설사 시에는 일단 병원으로 가셔야 합니다. 가벼운 증상은 소아과 외래로 예약해도 충분합니다. 통역을 확실히 받으려면 이 5단계를 기억하세요. 첫째, 병원 International Patient Centre IPC 또는 A&E 콜센터 WhatsApp로 먼저 연락. 둘째, 첫 줄에 Korean interpreter needed 명시. 셋째, 필수 정보 한 번에 전달. 아이 영문 이름, 생년월일, 보호자 연락처, WhatsApp, 진료과 증상. 한 줄 영어 선호 일정 2개 내지는 3개, 보험 사용 여부, 통역 형태를 대면으로 할 것인지 전화 혹은 화상으로 할 것인지. 넷째, 통역사 선호하는 성별과 계속 진료 시 동일 통역사 사용할 것인지 여부. 다섯째, 확정 회신 담당자 체크인 위치 비용 유무까지 받기. 연락 템플릿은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에 넣어둘게요. 요지는 증상 한 줄 영어와 선호 시간. 이 세 개를 함께 보내 통역을 미리 배정 확정받는 겁니다. ParkCity Medical Centre 대사 파크시티. 소아과 여성재활 파트가 강하고 응급실 24시간 운영합니다. 케어라인 응대가 빠른 편이라 보호자 동선이 쾌적합니다. 한국어 통역 네트워크는 사전 요청으로 배정됩니다. Sunway Medical Centre 수방자야. 규모가 크고 PICU 소아 중환자실 포함 전문센터가 여러 보유하고 있습니다. 응급실도 24시간 운영합니다. 국제환자센터의 다국어 통역 체계가 잘 잡혀있고 시기에 따라 한국어 전용 창구번호가 운영되기도 합니다. Gleneagles Hospital Kuala Lumpur 잘란 암팡. 소아과 소아심장 전공의 스펙트럼이 넓고 도심 접근성이 좋습니다. 응급실 앰뷸런스 24시간 국제환자팀 통해 통역 배정됩니다. Prince Court Medical Centre KLCC 인근. 국제환자 서비스 경험이 풍부하고 시티센터 접근이 뛰어납니다. 응급실은 24시간 운영되며 통역은 요청 시 배정이 일반적입니다. Pantai Hospital Kuala Lumpur 방사르. 대형 사립병원으로 심장, 여성소아 등 전문센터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응급실 24시간 운영되며 국제환자센터에서 다국어 지원 번역 제공합니다. 방사르 뱅사 쪽에 거주하신다면 접근성 우수합니다. 공립 Hospital Tunku Azizah Women and Children. 여성소아 특화 공립 허브로 비용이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대기시간이 있을 수 있어요. 통역은 제한될 수 있어 전화 통역을 대비하세요. 긴급번호는 999, 휴대폰은 112로 연결됩니다. 말레이시아는 뎅기 유행이 잦아요. 고열에 몸살, 복통, 구토가 있으면 의료진과 상의하시고 집에서는 아세트아미노펜만 사용하세요. 이부프로펜이나 아스피린은 출혈 위험 때문에 피하는 게 원칙입니다. 탈수 징후가 보이면 즉시 응급 상황. 여권과 아이 영문 이름, 생년월일, 최근 체중, 복용약, 알레르기 접종 기록, 사진, 증상을 잘 기록하시고 고열 타임라인과 구토설사 횟수를 챙기세요. 물전해질 음료, 여벌 옷담요, 통역 확정 메시지.
스크린샷과 보험 증빙, 결제 수단도 준비하면 절반은 끝났습니다. 병원 자체 통역은 무상인 곳도 있지만 외부 통역 야간 주말은 비용이 생길 수 있어요. 보험은 병원 상품에 따라 선승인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약 단계에서 통역 비용 유무와 보험 절차를 꼭 확인하세요. 오늘 영상이 부모님들의 비상 가이드가 되었길 바랍니다. 설명란에 병원별 연락 영문 템플릿과 체크리스트를 넣어둘게요. 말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는 큰 힘이 됩니다.